자, an 플러스 일 빼기 에이엔이 이엔을 만족시킨다. A 열 번째 항이 팔십팔일 때 A 네 번째 항을 구하시오. 자, 이 친구도 그냥 점화식 공부한다는 생각으로 다시 이 항에서 살짝 보면 우리 음, 여기 이 함수 더하지는 모양이었죠. 쭉 나열해서 더하기해서 소거시키는 거. 그래서 일 넣어주면은 에이이는 에이일 더하기 이, 에이삼은 에이이 더하기 이 곱하기 이, 사. 뭐 쭉 이런 식으로 와서 엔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은 an 아니씨, 미안. 아, 맞지, 맞지. an은 an 마이너스 일은 아이고, 플러스 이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였죠. 그럼 이만큼 다 더해줘 버리니까 사라질 거 사라지고 an은 에이원 더하기 시그마 k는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이케이. 근데 지금 열 번째 항이 팔십팔, 그럼 에이원 더하기 시그마 k는 일부터 구까지 이케이가 팔십팔이라는 거죠. 그럼 얘는 이, <clears throat> 이 곱하기 시그마 k 공식이니까 이 곱하기 이분의 구 곱하기 십 약분하면 구십. 에이원은 아이고 에이원 더하기 구십이 팔십팔이니까 에이원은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요. 에이사는 에이원 마이너스 이 더하기 시그마 k는 일부터 삼까지 이케이. 그럼 또 이 앞으로 빼내고 이분의 삼, 사, 십이 마이너스 십. 네 번째 항은 마-, 어, 마이너스 십이 아니라 십이 빼기 이니까 그냥 십이 돼야 되죠.